안녕하십니까. 국당 조성주입니다. 오늘은 서예의 정석 네 번째 기초 강좌 시간입니다. 그간 영자 팔법까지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셨는데요. 법첩에 들어가기에 앞서 반드시 여러분께서 놓쳐서는 안 될, 필히 숙지를 하고 가셔야 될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걸로 한 열여섯 개 정도를 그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운필의 방법에 관한 것들이죠. 뭐 글자가 되기도 합니다만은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급히 글씨를 쓰는 것이 그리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이 서예를 하는 분들을 보면 특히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많이 틀립니다. 오늘 공부하실 이 한 열여섯 개 정도 되는 이 부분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데 틀리지 않고 정확한 필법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본이 되는 기초를 튼튼히 하고 법적 공부에 들어가셔도 결코 늦지가 않습니다. 이 운필법이라는 것은, 이 붓으로 이 쓰는 이 운필법이라고 하는 것은 실론에 근거한 그러한 어찌 보면 기능이죠. 이 기능을 잘 익히느냐 잘 못 익히느냐 따라서 여러분이 쓰고 계신 글씨가 좋으냐 나쁘냐도 판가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을 열심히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께서 습득을 하셔서 부디 좋은 글씨를 쓰시기를 바랍니다. 덧붙여 드릴 말씀은 제가, 제가 이 강의를 하는 목적은 다른 게 아닙니다. 저 나름대로 생각한 바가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많은 서예인들, 특히 기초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마 어쩌면은 목마름증도 있으실 거고 답답증도 있으실 거고 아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방법을 몰라서 또 이론적인 부분에서 좀 그런 부분이 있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의 목마름증이나 답답증이나 이런 거를 좀 해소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부디 열심히 청강을 하셔서 목적하는 바 여러분의 좋은 글씨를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곧바로 기초실기 서예 정석 네 번째 기초강좌 시작을 하겠습니다. 에, 자, 그러면은 에, 여러분께서 반드시 숙지하고 가셔야 될 열여섯 개 에, 그런 것을 가지고 에, 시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에, 대다수가 많이 틀리는 거기 때문에 에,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여기 나왔죠. 일 번부터 쭉 번호가 매겼는데요. 사횡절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쉽게 말하면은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 두 번씩 써드리겠습니다. 자, 세 글자를 쓸 때 요 부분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죠. 자, 각을 만들었죠. 각 세, 면을 바꿨죠. 여기 와서 면을 요렇게 해서, 자, 여기 와서 붓을 고추 세워서 너무 길지 않게 요렇게 쓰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어, 설명을 드립니다. 두 번씩 써드리겠습니다. 두 번씩. 자, 요번에는 좀 천천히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됐죠. 요렇게 꺾었죠. 갔죠. 눌렀죠. 면 바꿨죠. 여기까지 온 다음에 붓을 요렇게 고추 세우면서 면을 바꿔서 여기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붓을 세워서 완전히 면을 바꿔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의 키포인트는 예, 여기죠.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굴리면서 요 부분에서 예, 전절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이렇게 올릴 때 이 부분에서 완전히 절필이 돼야 됩니다. 요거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시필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도 중요합니다. 여기는 이따가 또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열여섯 개 중에 첫 번째 에, 시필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다음에는 에, 보이시나요? 다음에는 횡절입니다. 횡절. 이 횡절이라는 것은 에, 바로 한 가지 동자를 쓸 때 그 외곽 부분이죠. 외곽 부분의 오른쪽 부분입니다. 말하자면 오른쪽 부분을 쓰기 위해서, 자, 다시 씁니다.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가 중요하죠. 자, 붓이 이렇게 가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붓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깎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드는 거죠. 이런 모양을 만드는 거. 자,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붙여서 좀 천천히 갑니다. 자, 이렇게 눌렀죠. 그 다음에 붓을 세우면서 이쪽으로 방향 전환을 해주는 거죠. 자, 다 가서 붓을 세워서 여기서 갈고리를 해줍니다. 적을 해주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키포인트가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서 제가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으면은 붓을 이렇게 고추 세워서 각을 만든 다음에 붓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껴서 여기 내려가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서 각을 만든 다음에 요거를 가서 이렇게 끌고 내려가면 좋지 않습니다. 끌고 내려가지 마십시오. 그냥 가서 그 자리에서 딱 면을 눌러주면은 각이 생깁니다. 그때 이렇게 제껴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입니다. 자, 횡절까지 끝났습니다. 에, 다음은 자, 세 번째입니다. 다음은 수사구 그랬는데요. 수사구. 예, 좀 이름이 어렵죠. 그러나 이런 이름이 붙었으니까 예, 서론에 예, 나오는 이런 이름들이니까 예, 수사구는 쉽게 말해서 매산자의 왼쪽 부분, 긴장자를 예, 썼을 때 하부 왼쪽에서 쳐올리는 부분, 꺾어지는 부분, 그 부분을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매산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쓰죠. 하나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자, 붓을 세웠죠. 이렇게 갔죠. 여기서 면을 만들면서 면을 바꿔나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멈추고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매산자가 되는데요. 바로 왼쪽 부분 여기입니다. 여기 하는 요령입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이렇게 가고요. 자, 이 부분입니다. 자, 대서 붓을 세웠죠. 면 바꿨죠. 다시 또 여기서 면을 붓을 세워서 면을 바꿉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멈췄다가 여기다가 마무리를 지어주는 요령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요령입니다. 붓이 에, 여기서 요렇게 들어가 요렇게 가서 여기서 붓이 다시 한번 면을 바꿔나가는 거죠. 자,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면을 바꿨습니다. 자, 붓을 가지고 붓을 세워서 이 각을 일단 만들면서 요렇게 제껴서 나가면 되는 요령입니다. 자, 세 번째 수사구 매산자 왼쪽 부분, 긴장자 왼쪽 하부, 쳐올리는 획 부분 그렇게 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긴장자의 경우에도요, 네, 아래에서 밑에 마무리 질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붓을 세워서 이렇게 쳐올리죠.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하는 요령입니다. 자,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시면은 이 영상을 자꾸 한번 보시고요. 습득이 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사절 일 번입니다. 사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절 일 번입니다. 사절이죠. 사절 일 번. 그러면은 이 사절은 뭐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힘력자 오른쪽 꺾어지는 부분입니다. 이 또한 매우 중요하죠. 힘력자 오른쪽 꺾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사절이라고 말하는데요. 예, 이름이 그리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명칭이니까요. 자, 그러면은 힘역자 오른쪽 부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힘역자입니다. 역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붓을 세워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갈고리를 만들면 되죠. 적은 배웠으니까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가서 요런 획을 붙여주면은 이제 힘역자가 되죠. 자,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자, 요 부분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갑니다. 됐죠? 자, 한번 멈춘 듯 하면서, 자, 여기다 각을 만듭니다. 끌고 내려가지 마세요. 여기서 이렇게 끌고 가는 사람이 있는데 끌고 가지 말고요. 그냥 요 붓에 힘으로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제껴주면 됩니다. 끌고 내려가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세워서 갈고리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 요 부분, 여기가 되겠죠. 요 부분, 요 부분에 하는 요령입니다. 자, 제 손가락 다시 한번 보세요. 자, 한 일자로 해서 이렇게 제껴 나가죠. 그러면 올라가서 모로 세워서 일단 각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요때 이렇게 해놓고서 그냥 내려가면 틀리는 거예요. 그냥 내려간 사람 많아요. 여기서 붓을 드는 듯 하면서 여기로 제껴 내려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 이치입니다. 자, 요 부분 잘 살펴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내려가는 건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 운필하는 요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에는 사철 두 번째입니다. 사철 두 번째. 에, 자, 사절 두 번째입니다. 사절 두 번째는 계집여자입니다. 계집여자 왼쪽 부분, 여자 여자 왼쪽 부분이 되겠죠. 자, 봅니다. 이렇게 해서요. 붓을 세웠죠. 면 바꿨죠. 여기까지 와서 붓을 띄면 안 됩니다. 이렇게 띄지 마시고 붓끝은 지면을 눌러서 그대로, 자, 요렇게 해서 요걸 만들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섰다. 자, 이제 마무리해서 이렇게 만들면 여자 여자가 되죠. 자, 여기서 자, 요 부분만 제가 하겠, 다시 하겠습니다. 요 부분입니다. 한번 더 살펴보세요. 자, 살짝 됐다가 붓을 세워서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여기 왔죠. 붓을 세웠죠. 면이 바뀝니다. 그 다음에 꿈틀 하다가 그대로 누르면서 힘을 실으면서 붓을 이렇게 중봉으로 빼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맛이 납니다. 요거는 요렇게 요런, 요런 형태가 되죠. 회봉이 되겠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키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사절입니다. 자, 다시 보십시오. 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붓이 이렇게 진행을 했죠. 그럼 붓을 이렇게 고추 세웁니다. 고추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힘을 주면서 밀고 올라가서 붓을 이렇게 세워서 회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요령입니다. 자, 다섯 번째까지 끝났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횡구입니다. 에, 이름이 횡구지 사실은 갓머리 오른쪽 부분입니다. 갓머리에 찍는 점은 세울 수도 있고 에, 또는 뭐 뉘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점에 대한 공부가 아니고 갓머리 오른쪽 에, 꺾어져 나가는 거, 그거를 횡구라고 그러는데요. 갓머리입니다. 자, 갓머리 한번 씁니다. 자, 점을 찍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을 약간 세웠죠. 그 다음에 요 붓을 가지고 바로 여기를 이제 만듭니다. 만듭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하죠. 가서 멈추고요. 여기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 붓을 세워서 여기서 요렇게 제껴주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합니다. 요 부분만, 요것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갔죠. 눌렀죠. 붓을 세웠죠. 자, 누르는 걸 돈, 세우는 걸 제, 일로 제낍니다. 자, 요렇게 된 걸 요렇게 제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짧게 붓을 끝을 세우면서 빼시면 요런 형태가 됩니다. 바로 요게 횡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나가는데요. 대개 여기서 여기까지를 여기서 여기까지를 붓을 이렇게 끌고 내려와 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대다수의 법, 그렇게 생긴 법첩도 있긴 있어요. 그러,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고 요 자리에서, 자, 손을 보십시오. 이렇게 갑니다. 자, 한번 멈춰. 이렇게 이렇게 갔죠. 붓을 세웁니다. 누르면은 여기에 각이 만들어지죠. 요 각이. 그런 다음에 붓을 누르면서 세워서 일로 제끼는 거예요. 제껴서 살살 붓을 세워서 붓끝이 일어날 때까지 세워서 빼면 되고요. 여기서 이 거리는 에, 그렇게 에, 길면은 안 됩니다. 짤막하게 짤막하게 하면 됩니다. 자, 갓머리 요령까지 에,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다음에는 양점수. 양점수라는 것은 우리가 이수변이라고 그러죠. 점 두 개. 삼점수는 세 개 찍는 거고, 양점수는 두 개 찍는 거잖아요. 자, 에, 얼음빙자 같은 거에 들어가는 글자가 되겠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찍는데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붓을 세워서 요렇게 빼고 바로 받아서 붓을 요렇게 세워서 이렇게 뺍니다. 이거 하는 방법은, 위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나 그냥 요렇게 한번 배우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합니다. 요렇게 해서 세워서 붓을 세워서 빼고요. 바로 받아서 이렇게 붓을 요렇게 운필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게 이런 부분에서 많이 틀리는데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에, 대개 보면 요렇게 해서 그냥 붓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안 됩니다. 모양은 비슷하게 나왔지만 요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요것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붓이 요 지점에서 붓이 면이 바뀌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자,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붓을 세워서 이 윗점이 만들어지고 바로 이어서 여기서 이게 예, 붓이 이렇게 세워서 이, 요렇게 해서 올라가면 맞습니다. 요런 요령입니다. 이수변. 자, 그러면은 자, 이수변까지 했습니다. 양점수, 양점수라고 그러죠. 양점수. 그 다음에는 삼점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삼수변. 삼수변이죠. 삼점수. 삼수변도 비슷합니다. 자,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이죠, 요게. 자, 그러면은 한번 삼점수, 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붓 세워서 요로 빼고요. 요거 받아서 바로 여기서 요렇게 빼고, 요거 받아서 붓이 똑같습니다. 이, 이 수변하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꼭 이렇게만 쓰지는 않죠. 이 삼점수는 그냥 이렇게 해서 붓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붓 세워서 이렇게, 바로 받아서 이렇게도 쓰고요. 예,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이렇게도 씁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바로 받아서 이렇게 쓰죠. 자, 이때, 이때 요 간격과 요 간격을 좀 틀리게, 여기는 좀 커야 되겠죠. 거리가 이만큼 넓고 좀 좁고. 방법은 요렇게 찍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주의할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 와서 요걸 받아서 바로 이어서 할 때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붓이 요렇게 해서 붓이 자리를 잡아서 요렇게 뒷면으로 올라가야 된다. 이게 삼점수 쓰는 요령입니다.